오늘은 고난주간 첫째 날입니다. 예수님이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 언덕 위에 계시다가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성소가 아니라 성전 마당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성전 자체와 마당 혹은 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전에서는 예수님 당시에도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맨 안쪽에 있는 구역이 성소 자체입니다. 성소 안에는 방이 두 개 있죠. 지성소와 성소입니다. 그 앞에 작지 않은 번제단이 있습니다. 이 구역은 제, 어, 제사장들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유대인 남자들의 마당입니다. 이곳에서는 유대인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고 남자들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여인의 마당, 여인의 뜰입니다. 성전에서 가장 넓은 공간이죠. 오늘 장사치들이 있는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듣죠. 이 사건들은 전부 바로 이 여인들의 뜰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곳에 헌금함이 곳곳에 놓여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뜰에 들어와서 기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고쳐줬다 하는 성전 미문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미문이 여인의 뜰로 들어오는 출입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의 뜰에 들어가셨을 때 예수님의 눈에 보이는 광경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리, 짐승들의 울음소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노끈을 손에 들고 짐승들을 몰아내십니다. 상인들의 탁자와 의자를 엎어버리십니다. 예수님의 손에 드셨던 노끈은 아마도 짐승들을 묶었던 줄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장사하는 소리에 묻혀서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곳곳에 앉거나 서서 기도해야 되는데 장사하는 사람들과 짐승들이 온 마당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갈 곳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몰아내시자 기도할 사람들 혹은 기도하려는 사람들이 드디어 들어옵니다. 그 사람들은 눈먼 사람들, 다리가 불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장애인들이었죠. 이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들의 약함을 알리면서 하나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기도가 간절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은 이와 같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장소입니다. 대신 짐승들과 상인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진짜 들어와야 될 사람들은 부담스러워서 성전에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성전 경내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비난합니다. 손가락질했습니다. 어디 죄인들이 감히, 이렇게 말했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갈 때에 날 때부터 걸어보지 못한 이 장애인은 성전에 들어갈 생각조차 못합니다. 두 사람을 올려다보면서 무엇을 얻고 싶어합니다. 장애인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데 그 문 앞에서 사람들의 얼굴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기는 너희가 장사할 곳이 아니라 너희가 기도할 곳이라, 이런 의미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은 장사할 사람들이 차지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힘 있는 사람들이 자기 유익을 위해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연약한 사람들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분들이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룹니다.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은 기필코 공부하더라고요. 돈 버는 사람이 누군가 보니까 돈 벌고 싶어하는 사람이 돈을 벌더라고요. 돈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부자 되는 거 목회하는 동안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은 그 난리 중에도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께로 다가오는 사람들, 그들에게 고쳐주셨습니다. 이번 주간 짧은 기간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보고 싶어 하시는 사모하는 심령, 그 심령을 준비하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